안녕하세요. 오늘 토시코레더공방 김명숙입니다. 자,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요, 목걸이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보면서요, 그러면서 기초 바느질까지 한 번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는 빨간 가죽을 준비했어요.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가죽을 사용하실 거고요. 하시기 전에요, 도안을 먼저 짜셔야 돼요. 목걸이 카드 지갑이니까 저는 이렇게 도안을 미리 A, B로 나눠서 짜놨고요. 먼저 가죽 위에 도안을 올려놓으시고요. A를 밑그림을 그릴 거예요. 자, 이제 제가 A 두 장, B를 한 장을 그렸습니다. 이 상태에서요, 저희는 이제 칼을 준비하시고요. 자로 가죽을 자를 거예요. 자, 보시면 전 저렇게 잘랐습니다. 이제부터 기초 바느질도 배우시면서요, 저희 목걸이 카드 지갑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요 두 장을요, 안쪽으로 두신 상태에서 본드로 붙일 거예요. 자, 짠! 헤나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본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해볼게요. 보시면 본드를 붙이실 때는요, 항상 가죽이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마세요. 본드칠을 너무 두껍게 바르시면 안쪽에 공기층이 생겨서 우둘투둘해져요. 여러분, 그래서 최대한 얇게 발라주시는 게 좋으세요. 하지만 끝까지 본드칠을 다 해주시는 게 좋으시겠죠? 본드칠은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지만 우리 바느질 하고 나서도 이 아이가 떨어지지 않으니까요. 항상 가죽 공예를 하실 때는요, 두 장을 겹치게 하실 때는 많은 분들이 한쪽만 본드칠을 하는 경향이 있으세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위치를 잡아볼게요. 제가 보세요, 여러분. 위치. 이 두 장과 두 장 위치를 잘 잡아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붙이시면 됩니다. 한 장을 미리 붙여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 카드 자리, 이 아이 붙이실 때는요, 전체적으로 본드칠을 하실 필요 없어요. 바느질 자리만 저희 할 거예요. 여기만 저희가 바느질이 들어갈 거거든요. 이 상태로 해놓으신 상태에서요, 이 아이를 붙이시면 됩니다. 붙여놓으셨는데, 어, 제가 깜빡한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는 목걸이 카드 지갑이라서요, 이 아이를 목걸이를 걸 자리 하나가 필요해서요, 제가 이렇게 하나를 다 잘랐어요. 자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길이를 잘라놨습니다. 보이시죠? 이 정도 길이를 미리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나면 이 아이도 본드칠을 할게요. 본드칠을 한 상태에서 이 아이를 살짝 붙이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바깥쪽도 본드칠을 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쪽에 보시면 제가 본드칠을 해버렸어요. 하지만 우리 지금 뜯으면 살짝 뜯겨요. 그래서 한번 이 아이를 붙여볼까요? 이렇게 붙이면 자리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마지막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지금 카드 지갑 카드 한 장 정도 들어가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면 이제 가죽공예에서 제일 중요한 거죠. 자, divide를 준비하시고요. 또 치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열 날, 네 날, 두 날짜리를 준비해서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바느질짜리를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죽공에 있어서 이 divide로 저는 간격이 자유롭게 조절되는 아이를 사용할 거예요. 대부분 저는 영 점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divide의 선을 맞춰 놓을 거예요. 여기가 영 점 삼이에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divide로 선을 표시해주세요. 그래서 끝까지 올릴 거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도 바느질 저희는 이어갈게요. 선이 그어졌습니다. 이제부터 치즐로 구멍을 뚫겠습니다. 우선 저는 전용 망치를 사용할 거고요. 이게 우레탄 망치라고 그래서요. 가죽공에서 많이 쓰는 망치예요. 전 이 아이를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치즐을 사용해서 구멍을 이제 뚫어볼까요? 자, 밑에 항상 받침판을 까셔야 돼요. 저처럼 그냥 하시면 안 됩니다. 자, 해서 끊고요. 보시면요. divide 선을 그을 때 하나를 그어 놓으시면요. 시작과 끝을 맞추셔야 돼요. 올려놓은 상태에서 또 이렇게 구멍을 뚫면 이렇게 끝까지 구멍이 뚫려요. 빼실 때는 항상 잡으신 상태에서 많이 기울이는 것보다는 옆으로 살짝 빼면 구멍도 오차 없이 잘 빠지시겠죠? 자, 보고 나면 여기 갈렸더니만 너무 얘가 많아요. 이럴 때 사용하시는 게 바로 네 날짜리입니다. 네 날도 잡아 놓으시고요. 여기 나서 이제 라운드 처리하실 때는요, 여러분 너무 한 번에 하지 마시고 살짝 선을 그은 상태에서 하세요. X자로 구멍이 뚫리면 예쁘지가 않아요. 바느질 하실 때 끝부분에 그리고 시작하는 요 부분 살짝 자리만 표시해주세요. 그럼 보시면 다음에 구멍자리가 표시가 되시죠? 이 상태에서 구멍을 뚫으시는 게 더 좋으세요. 이렇게 해서 구멍을 다 뚫겠습니다. 이제부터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상태에서 이제 바느질을 들어가시겠는데요. 이제 바늘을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실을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가죽공예에서 실이 종류가 많이 있는데요. 수업을 진행하면서요. 실 종류를 조금씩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세라핀 실로 하고요. 이 아이는 이십 번짜리 실입니다. 자, 바늘이 동시에 두 개가 들어갈 거예요. 자, 이제 바느질에 있어서요. 실의 길이를 재셔야 돼요, 여러분. 자, 여기서부터 길이를 잴 거예요. 우리 한 바퀴 한 번에 바느질 들어가는 걸로 해서요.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까지가 총 저희 바느질 하나의 길이에요. 네 배로 할 거예요. 한 배 하셨죠? 두 배, 세 배 하시고 네 배로 길이를 재주시면 되세요. 그러고 나면 그랬죠? 제가 바늘이 동시에 두 개가 필요하다고요. 가장 올린 상태에서 바늘의 길이만큼 이 두 개입니다. 하나, 둘. 보이시죠? 자, 이렇게 준비했고요. 한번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전체 가죽이 있어서 한 번에 바느질이 들어갈 거예요. 전체 길이를 재시고요. 여기 길이만큼 실의 길이는 네 배고요. 바늘이 두 개니까 이 바늘의 두 개의 실의 길이도 두 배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가위로 여기만큼 자를게요. 그리고 나면 자, 양 사이즈에 저희는 바늘을 끼울 거예요. 이렇게 끝부분에 자, 바늘을 하나씩 먼저 끼울까요? 여기도 하나를 끼워 놓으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를 끼워 놓을게요. 그리고 나면 우리 이제 매듭하는 걸로 배우실 거예요. 바늘 두 개에 실의 길이를 두 배 됐죠? 자, 요 아이 두 배만큼 이동할게요. 하나를 한 배, 여기서 두 배만큼 이동했어요. 여기서 집중하세요, 여러분. 이게 되게 처음에는 어려운데 하시다 보면 쉬워요. 한쪽 손에 바늘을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실을. 음. 그리고 나서 이 바늘이 좀 뭉뚱뭉뚱해요. 그래서 찔릴 염려는 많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이 상태에서 자, 실 사이에 바늘을 끼울 거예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 상태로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을 이렇게 끼울 거예요. 끼운 상태에서요. 실을 쭉 밑으로 훑어내리세요. 이 상태에서 긴 실을 잡아당길게요. 촉촉촉 했더니만 이렇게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매듭이 진행됐어요. 요게 가죽공예 매듭 짓는 방법이에요. 자, 한쪽 끝났으니까 한쪽도 해보셔야겠죠? 자, 여러분도 한 배, 두 배만큼 이렇게 이동해주세요. 이동해준 상태에서 한 번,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쭉 훑어내린 상태에서 긴 아이 잡고 싹 잡아당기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매듭이 지어졌습니다. 이제부터 들어갈게요. 저희 바늘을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두 바늘을 이렇게 끼워 놓으세요. 시작하는 부분이 여기세요. 그래서 요, 이 아이를 영 점 오 센티미터 살짝 길게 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자, 두 바늘을 잡아당길게요. 그러고 나면 제가 그랬죠. 첫 번째 있는 바늘을 우리 영 점 오 센티미터 조금 길게 해서 잡아당겼잖아요. 이유는 여기 있는 간격을 맞추려고요. 처음부터 잡아당겨 놓으면 실을 또 정리할 필요가 없으세요. 긴 실을 한 번에 정리하려면 많이 힘드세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바늘을 영 점 오 센티미터 살짝 위쪽만 길게 하고 밑에 쪽을 짧게 하신 상태에서 잡아당기고 실을 다음 바늘 구멍으로 넣으시면 그게 더 편하세요. 자, 이 상태가 되셨죠? 그러면서 실 지금 두 개 나온 상태에서 첫 번째 있는 실을 두 번째 구멍에 얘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가죽을 사용하다 보면 좀 늘어나는 성질이 있으세요, 여러분. 하시면서 중간중간 같은 힘의 균형으로 잡아당기시면 돼요. 사이즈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나면 또 앞에서 또 들어갈게요. 자, 이제 또 여기 나온 아이를요, 구멍에, 다음 구멍에 넣을 거예요. 넣으셔서 빼세요. 편안하게 빼셨죠? 그러면 같은 구멍에서 또 반대편으로 나오시면 돼요. 요게 계속 반복적이에요. 자, 요런 방법으로 해서 바느질을 하셔서요, 끝까지 한 바퀴를 돌리시면 되십니다. 아주 쉽죠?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저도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제 한 땀이 남았어요. 여기까지 오시면 되죠? 자, 여기까지 다 왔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는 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앞에 있는 아이를 뒤로 백해서 반대편으로 나오세요. 이 반대편에 있는 아이는 뒤로 있는 구멍으로 들어오셨다가 다음 구멍 있으시죠? 다음 구멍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세요. 영 점 오 센티미터만 잘라주세요. 여러분, 너무 많이 자르시면 안 되세요. 가위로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 살짝 불을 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을게요. 그리고 나면 이제 저희는 여기다 구멍 하나를 다시 할 거예요. 목걸이를 할 거니까요. 자, 사 밀리미터 펀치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펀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일렛 이 호 이라고 되어 있죠? 네, 아일렛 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일렛 이에 맞게 아일렛 오자가 있고요. 얘가 아일렛입니다. 이 아이 여기다 우리 이제 연결할 거거든요. 보시면 펀치로 또 구멍을 뚫을 거예요. 여기다가 구멍을 뚫을 건데요. 이렇게 좀 높게 잡을게요. 와, 사 밀리미터 구멍을 이렇게 뚫렸습니다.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발발. 그리고 나서 자, 우찌를 올려놓으시고요. 가시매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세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끼워 놓으시면 되시겠죠? 그러고 나면 왜 보이세요? 자, 좀 거친 부분이 밑으로 내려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얇은 부분이 굳은 얇은 위에 올려놓으시고 한 상태에서요. 우찌, 아일렛 우찌 이렇게 끼우시면 되세요. 우리가 여기 구멍이 뚫려 있었잖아요. 이렇게 세우면 서, 서요. 이 상태에서 다시 칠게요. 보세요. 쳤더니만 이렇게 예쁘게 완성되었어요. 자, 이제 목걸이를 한번 여기다 껴볼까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자, 이렇게 완성이 되셨습니다. 예쁘게 완성되셨죠? 자, 저희 친구분들이나 아니면 집 아이나 아니면 남편분한테 이렇게 하나 선물해도 참 좋으시겠죠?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볼게요. 다음 시간 저희 예쁜 카드지갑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